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.
안녕하십니까, 백선생입니다. 아, 오늘 unboxing 시간이고요. 기다리던 신제품이 도착을 해서 바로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오늘 unboxing 할 차량은 네, 아, 하세가와에서 나온 도요타 엠알투입니다. aw eleven late 버전, 뭐 G limited, 슈퍼 차저, 네, T-bar roof, 네, 이름 길죠. 엠알투예요. mr2. 네, aw eleven 여기 구형이죠. 네, 신형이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최근이 엠알에스죠. 네. 하, 네, 일본의 아주 드문 midship이죠. Midship이라고 해야죠. 이 정도면. 네, midship이 맞죠. 열어볼까요? 일단 뭐 사전 예고됐던 바로는 괜찮아 보였습니다. 하, 네, clear parts 먼저 볼게요. 맨 위에 있으니까 따로 이렇게 또 넣어줬네요. 음, 네, 투명도 괜찮습니다. 라인 데칼들이 제법 많네요. 네, 진한 라인, 연한 라인 있는 걸 봐서는 어, 차량 색상 선택에 따라서 다르게 하라는 거죠. 어, 부품들, 네, 깔끔하게 사출되어 있고요. 데칼 뒤쪽에 아마도 이 종이가 네, window 마스킹 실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맞아요. window 마스킹 seal. 뭐 당연히 넣어줘야죠. 이런 이 roof 때문에. 예. 여기 깔끔하게 이런 게 좀 마스킹하기 쉽지가 않죠. 끝에가 라운드가 있어서 예, 당연히 들어있어서 쉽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새 뭐 하세가와 차량들은 뭐 다 넣어주니까요. 좋죠. 이렇게 틀을 잡아가네요. 이제 네, 바디 따로, 네, clear parts랑 데칼 따로, 네, 이건 한 봉지. 이런 게 참 재밌어요. 공장이 달라서인지 어떤 건 이렇게 접어서 호치키스고 얘는 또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. 거의 같은 시기에 발매된 키트들을 봐도 조금씩 다른데 공장이 다를까요, 과연? 음, 뭐 거기까지 우리가 알아서 뭐 좋을 거 없죠. 어, 좋을 거 없죠. 필요 없죠. 네. 바디는 네, 짱짱합니다. 이 정도면. 네, 조금 말캉거리는 게 없잖아 있는데 아마도 빈대가 많아서 그럴 것 같고요. 조형은 네, 뭐 역시 뭐 하세가와죠. 잘 살아 있어요. 역시나 늘 지적하는 몰딩, 네, 사이드 몰딩. 이 시대 차량들은 몰딩이 많잖아요. 네. 몰딩 그냥 붙어 있고요. 깔끔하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이뻐, 이뻐 보이는데요. 벌써 만들기도 전인데, 네, 너무 이뻐 보입니다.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, 예전 후지미에 나왔던 버전은, 아, 좀 차가 만들어 놓으면 약간 바보 같았어요. <laughs> 네. 네, 구멍 다 뚫려 있죠. 아, 이쁠 것 같습니다. 빨리 만들어 보고 싶네요, 진짜. 네. 특이하게 이게 아마 인터쿨러일 겁니다. 네, 이쪽이. 이때는 이걸 인터쿨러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, 뭐, 뭐 슈퍼차저 버전이니까 인터쿨러? 슈퍼차저? 슈퍼차저도 네, 인터쿨러 필요하죠? 아닌가요? 네. 음, 독특하죠? 네, midship이다 보니까 옆에서 이렇게 공기를 흡입해야 하는. 이 차량이 나온 때가 팔십팔 년입니다. 팔십팔 년이면, 어, 서울에서 올림픽 할 때죠. 어, 그 시, 그 시대를 비교해서 보면, 네, 뭐 대단하다고 얘기해야죠. 그 시절에. 네. 뭐 황금기였으니까요, 이때가 일본은. 네. 자, 아유, 꽤 많은 걸 한 봉투에 넣어놔서 붙들기가 쉽지 않네요. 이렇게 볼까요? 몇 개부터 볼게요. 일단 휠, 네, 이쁘네요. 네. <laughs> 쬐끄만 게, 네, 이쁩니다. 조형도 잘 돼 있고요. 이뻐 보입니다. 이런 것도 굳이 이렇게 분할을 해줘야 되나 싶어요. 이, 이렇게 이 조그만 걸, 네, 여기 지금 여기 휠캡인데 이렇게 조그만 걸 저쪽을 이게 동그랗게 딱 맞아 떨어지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굳이 분할의 의미가 없지 않나요? 원형인데 그냥 라인만 줘도 될 것 같은데, 패널 라인만 굳이 이렇게 또 분할을 합니다. 동그랗게 잘라내기도 어려운데. 네. 휠은 또, 네, 뭐 undergate인데 이쪽은 undergate도 아니죠. 이런 거 글쎄요. 네. 하여튼 이렇게 나와 있고요, 휠은. 나머지, 네, 헤드라이트나, 네, 뒤쪽 테일라이트, 백밀러, 네, 머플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머플러 참 조그맣네요. 네. 시트는 따로 들어 있습니다. 두 개가 동일하니까 하나만 볼까요? 네. 음, 네, 뭐, 이 정도면, 네, 나쁘지 않아요. 크게 볼륨감이 막 많은 건 아닌데, 아래쪽엔 없는데, 네, 허리 림 서포터인가요? 네, 괜찮네요. 헤드레스트도 따로 이렇게 돼 있고 뒤쪽까지 커버되는. 네.
부, 부품이 꽤 되네요. 엔진이 없는 걸로 봤거든요. 네, 엔진 없죠. 네, 엔진 생략인데 부품이 꽤 많아 보입니다. 벌써 러너 장수만 해도. 어, 실내는 네, 뭐 그냥 밋밋합니다. 특별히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거 없어요. 이건 게이트 위치 참 별로네요. 네, 이 부품은 게이트 위치가 좀 네, 미스인 것 같아요. 꼭 저기다 옆에다 저렇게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별로, 별로입니다. 네, 게이트 위치. 부품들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. 또 화이트 부품을 보면 네, 프론트 범퍼. 프론트 범퍼는 이중으로 분할이 되어 있네요. 네, 한 덩어리가 아니라 따로 해놨어요. 이런 건 참 좋죠. 네. 분할해서 도색하기도 쉽고 이렇게 해놓으면 단순 공기 흡입구였나요? 네, 이 공기 흡입구 같습니다. 이쪽으로 해서 슈퍼차저를 그냥 돌리는 슈퍼차저 뭐 좋죠. 네. 당신의 기름값을 <laughs> 네, 슈퍼차저 나쁘지 않아요. 네, 있네요. 네, 인터쿨러죠. 네. 루프랑 어, 팝업, 헤드라이트, 네, 부품들. 여기 아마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T roof하고 네, 요, 요 그냥 이런 루프. 그래서 지금 여기 뒤에 본닛도 형태가 두 가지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버전을 두 가지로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네, 디스크는 참, 네, 좀 쬐끄만 게 이쁩니다. 뭐 차 자체가 크지 않으니까 뭐 당시에 큰 게 필요하지 않았겠죠. 이건 네, 엔진 헤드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<laughs> 위에 뿅 하고 이렇게 배터리하고 네, 이렇게 거의 안 보일 겁니다. 이 차량. 네, 본닛 덮으면 보이는 게 없어서 이렇게 아주 단순화 시켜 있는 걸로 보여요. 네. 역시나 디스크 뒤쪽에 철판, 네, 재현도 있고요. 근데 이 차량도 뭐 휠이 저렇게 생겨가지고 보이는 게 별로 없겠죠. 네. 나머지 뭐, 네, stabilizer랑, 네, 갖가지 부품들, 네, 있습니다. 대시보드도 들어있고요. 하나 subframe이랑 머플러 등등 들어있습니다. 뭐 조형은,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마지막 러너고요. 네, 도어 패널, 어, 핸들, 라디오 부분 분할해줬죠. 이런 거 참 좋아요. 어, 이런 이런 거 분할해주고 안 해주고가 차이가 큽니다. 작업하는데. 네, 그릴도 이렇게 따로 분할돼 있고요.
하세가와도 요새 많이 신경을 써주네요. 뭐 예전부터 네, 다른 메이커에 비해서는 이런 거 잘 챙겨주는 편이었는데 역시나 하세가와가 이런 쪽은, 이런 디테일은 확실히 다릅니다. 타이어, 아이고 귀엽네요. 이거 뭐 일칠오 정도 될려나요 이거? 일칠오? 일칠오 뭐 육십 한 십육 될려나요? 커봐야 십오, 십육. 네, 귀엽네요 타이어. 설명서를 보지요. 일단 뭐 네, 신킷이니까 loose, loose parts는 어 그래도 loose parts가 있네요. 이건 뭐의 포석을 깔아둔 걸까요? 이 loose parts는. 음, 자, 어, 꽤 많이 들어가네요. 네, 뭐가, 뭐가 많네요. 네, 뭐가 많습니다. 자, 이것도 만들어 올리고, 네, 여기서 이제 갈리기 시작하죠. 네, 슈퍼차저 버전, 슈퍼차저가 아닌 버전. 네, 갈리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도 네, 보닛이 예, 엔에이, 그 다음에 이게 슈퍼차저인 것 같습니다. 음, 네, 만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확실히 잘 나왔습니다. 자체는 이 정도면 네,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분할도 다 돼 있고 하세가와만의 매력이 듬뿍 담겨있는 킷 같아요. 신제품이기도 하고요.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네, 아, 이렇게 살펴봤고요. 뭐, 이 kit도 가성비? 네, 가성비 측면에서 보면 충분히 잘 나온 kit입니다. 여러분 너무 타미야 타미야 하실 필요 없어요. 이런 킷, 네, 이, 정말 잘 나온 키라, kit으로 보여요. 저한, 개인적으로 저한테는. 네. 이 정도면 뭐, 네, 더할 나위 없어 보여요.
어, 지금 막 뭐 이제 입고되기 시작했으니까 제품도 넉넉할 것이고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 여러분들도 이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, 꼭 한 대 정도 예쁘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대 꼭 만들어 보세요. 이뻐요.